안녕하세요. 호수교회 김철규 목사입니다. 제 호수교회는 2017년 5월에 설립된 아직은 작은 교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소개하고 함께 따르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 주신 사명 열심히 감당하기 위해 노력하는 교회입니다. 호수교회는 갈릴리 호숫가 주변에서 살며 사역하시던 우리 주님의 삶과 사역을 본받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모습 그대로 살고 생활하고 또 그 사이에서 일치함이 있도록 노력하는 개인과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저희 호수교회에서 올해는 성탄을 맞이하며 축하하면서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젊은 디모데에게 성경을 대중 앞에서 읽을 것을, 힘써 읽을 것을 가르친 바 있는데요. 구약 성경에서도 성경을 대중 앞에서 낭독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신 것을 여러 장면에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호수교회에서 이번 성탄 축하 예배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여러 성도들이 돌아가면서 읽고 낭독하고 또 중간중간에 개인과 그룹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소식인지요. 우리 함께 축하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 예수님을 소개하고 함께 따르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